광주시가 자치구 폭염 안전망 확충을 위해 총 1억 원을 추가 지원합니다. 광주시가 시민들에게 참여와 소통의 기회를 제공하는 2018 전국 대학생 소통 콘텐츠 개발 경연대회 참가 작품을 17일까지 모집합니다. 국가사업으로 확대된 광주 청년 일 경험드림 지원 사업이 사기 참여자를 광주 청년드림 공식 사이트에서 온라인 접수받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광주시는 8월 중순을 폭염의 고비로 보고 5개 자치구의 재난안전특별교부세 총 1억 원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광주시는 폭염 관련 예산 총 16억여 원을 자치구에 지원했으며 부문별 지원 내역을 보면 농작물 가뭄 극복을 위한 양수작업 및 관정개발 등 5억 원, 무더위 쉼터 냉방비 2억 6천만 원, 그늘막 쉼터 조성 2억 원 등입니다. 또한 광주시는 폭염이 해소될 때까지 시민의 생명과 재산 피해를 예방하고 독거노인 등 폭염 취약계층 보호에 힘쓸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광주시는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안전 관련 예산 확보에 최선을 다해 안전광주 실현에 주력할 방침입니다. 광주시가 청년들의 시각으로 광주의 도시 브랜드와 정책 홍보 콘텐츠를 발굴하는 2018 전국 대학생 소통 콘텐츠 개발 경연대회 참가 작품을 모집합니다. 광주시는 지난해 전국 대학생 소통 콘텐츠 개발 경연대회를 개최해 시민들에게 참여와 소통의 기회를 제공하고 각 기업기관 명의의 상장을 수여하는 등 전국 대학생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올해로 2회째를 맞이하는 경연대회에서는 스토리텔링을 비롯한 영상과 비영상 작품을 모집하고 영상은 3분 이내로 제한되며 비영상 작품은 포스터, 리플렛, 웹툰 분야 등입니다. 참가 희망팀은 지도교수를 선임한 광고와 홍보, 미디어 관련 학과 대학생팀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17일까지 대회 홈페이지에서 참가 신청을 하고 작품 파일을 첨부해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 청년 일 경험드림 지원 사업이 사기 청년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광주 청년 일 경험드림 지원 사업은 지난해 처음 추진된 후 올해 상반기까지 총 530명이 참여했으며 행안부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의 선도 사례로 제시돼 사기 참여자 인원이 500명으로 확대됐고 참여 기간은 6개월로 늘어났습니다. 이번 사업은 사기 운영을 위해 지난 6월부터 청년에게 일경험을 제공할 참여 사업장 발굴을 시작해 현장 심사 등을 거쳐 300여 개의 사업장을 준비했습니다. 신청은 광주에 거주하는 만 19세부터 34세까지의 미취업 청년이면 누구나 가능하며 광주 청년드림 공식 사이트에서 온라인 신청을 받습니다.
다음은 GTN 단신입니다. 광주시 각종위원회 구성 및 운영 등에 관한 조례 규정에 따라 광주시 응급의료위원회 위원을 공모합니다. 모집 분야는 응급의료기관 대표, 전문 인력, 비영리 민간단체이며 응급의료에 관한 상식과 경험이 풍부하고 덕망 있는 사람으로 모집 인원은 6명입니다. 신청은 8월 13일까지 광주시 건강정책과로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 정보공개 심의위원회 외부위원을 공모합니다. 행정정보 공개에 관하여 전문 지식과 경험이 풍부한 자, 법조인, 대학 교수 등의 자격을 갖춘 자로 임기는 2년이며 모집 인원은 1명입니다. 신청은 8월 14일까지 광주시 총무과 기록물 관리팀으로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접수하면 됩니다. 제6회 광주관광 전국 사진공모전 작품을 공모합니다. 자연 및 역사, 열정 및 정신, 생활상 등 3개 분야이며 응모 자격에는 제한이 없고 작품은 1인당 5점 이내로 출품이 제한됩니다. 신청은 11월 1일부터 18일까지 광주시 관광진흥과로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GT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